네, 매딕입니다. 자, 오늘도 간단한 아기 문어 영상이고요. 아기 문어 람다가 다리가 이제 점점 길어지고 있는데 끝이 조금 뭉툭해서 다리가 잘린 게 아닌가 이제 걱정을 했었는데요. 자세히 보면 끝쪽이 말려서 이렇게 펴지더라고요. 한번 보시면 아실 수 있을 것 같고, 이제 점점 이 문어가 다리가 길어지면서 문어발이 되는 과정이 되는 것 같아서 영상을 한번 남겨봅니다. 자, 이제는 헤엄치는 시간보다는 바닥에 앉아있는 시간이 점점 많아지는데, 헤엄을 치다가 바닥에 제대로 앉고 자세를 잡는 게 생각보다는 좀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자세를 바로 잡으려고 굉장히 낑낑거리고는 하는데 굉장히 자기는 힘든지 모르겠지만 보는 저는 진짜 귀엽더라고요. 자, 지금 사냥을 한 뒤에 먹이를 먹고 있는데 보면 찌꺼기는 뱉어내죠. 엄마처럼 쓰레기를 좀 멀리 내다 버리는 건 아직 멀었나 봅니다. 자, 아직은 주로 이제 헤엄을 치면서 먹이를 사냥을 합니다. 하지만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바닥에 있던 먹이들도 제법 공격을 하네요. 자, 이번엔 실패를 했지만 그 곧잘 성공하곤 합니다. 이게 바닥에 있던 먹이를 사냥해서 먹고 있는 모습이고요. 자, 오늘 아주 간단한 문어 발이 형성되는 과정을 좀 보여드리려고 영상 보내드렸고요. 그럼 저는 더욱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